김용빈, CJ E&M 부회장 이미경의 선택. 10만 관객 앞에 설 수 있는 남자. 연말 단독 콘서트 확정. 사랑빈 팬덤 폭발적 환호. 2025년의 겨울, 트롯계가 다시 한번 요동치고 있다. 그 중심에는 바로 가수 김용빈. 그리고 그를 향해 그는 10만 명 앞에서도 빛날 수 있는 남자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은 CJ E&M 부회장 이미경이 있다. 한류 콘텐츠 제국 CJ가 직접 움직였다. 이미경 부회장은 최근 내부 간담회에서 김용빈은 지금 한국 대중음악의 가장 순수한 감정선을 대표하는 인물이라며 그의 연말 단독 콘서트 프로젝트를 공식 승인했다. 이 소식은 업계 전반을 뒤흔들며 사랑빈, 사랑빈 팬덤을 눈물짓게 했다. 이미경 부회장은 한 언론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김용빈 씨는 단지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마음으로 무대를 채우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1,000명, 1만 명이 아니라 10만 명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진짜 아티스트입니다. 이 발언은 단숨에 화제가 되었다. 10만 명 앞에서도 빛날 수 있는 남자. 그 문장은 곧 김용빈의 또 다른 이름이 되었다. 실제로 CJ E&M 측은 서울 상암 CJ E&M 스튜디오와 인천 인스파이어 아레나, 그리고 부산 아시아드 주경기장 등 세 곳의 대형 공연장을 후보지로 검토 중이다. 업계 관계자는 이 부회장이 직접 현장을 방문했다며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김용빈 브랜드 쇼케이스 수준으로 기획되고 있다고 전했다. 그렇다면 왜 CJ E&M이 김용빈에게 이런 특별한 기회를 제안했을까? 이유는 간단하다. 그는 이미 콘텐츠 그 자체이기 때문이다. 김용빈은 2025년 상반기부터 꾸준히 음원 차트 상위권을 점령하며 K트롯의 새로운 세대 교체를 이끌었다. 그의 무대는 매번 감정의 파도를 만들어내고 그의 이름이 등장하는 순간 시청률이 오르는 현상까지 일어났다. CJ의 한 내부 관계자는 이렇게 밝혔다. 이미경 부회장이 직접 김용빈 프로젝트를 지시한 것은 그의 진정성과 성장 가능성 때문입니다. 단순한 트롯 콘서트가 아닌 감성, 스토리, 비주얼을 모두 결합한 감동형 콘서트가 될 예정입니다. 이 말은 곧 김용빈이 CJ의 연말 대형 음악 콘텐츠 라인업의 중심에 섰다는 의미다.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온라인 팬 커뮤니티 사랑빈은 폭발했다. 게시판에는 수천 개의 글과 수만 개의 댓글이 쏟아졌다.
드디어 우리 용빈이가 단독 콘서트를 한다니 울컥했어요. 10만 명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 목소리, 이제 전 세계가 듣게 될 거예요. 이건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사랑빈들의 꿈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에요. 팬들은 이미 자발적으로 응원 프로젝트를 조직하고 있다. 공식 응원봉 리뉴얼, 콘서트 응원 영상 제작, 김용빈 연말 단독 콘서트 기념 포토존까지 준비 중이다. SNS에는 김용빈 단독 콘서트, 이미경의 선택, 10만 명 앞에 남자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트렌드 1위에 올랐다. 이미경 부회장은 한국 대중음악의 방향을 읽는데 천재적인 감각을 가진 인물입니다. 그녀가 김용빈을 선택했다는 건 단순히 한 가수를 지원하는 차원이 아니라 감성 아티스트의 시대가 왔다는 선언이에요. 김용빈은 이제 트롯의 틀을 넘어 대한민국 감정 서사의 중심으로 서게 될 겁니다. 이 교수의 말처럼 이번 공연은 트롯이라는 장르를 넘어선 감성과 진심의 총체적 예술로 평가받을 가능성이 높다. 김용빈은 공식 입장을 통해 이렇게 소감을 전했다. 솔직히 아직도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있어요. 이 무대는 제 것이 아니라 사랑빈 여러분과 함께 만드는 무대라는 겁니다. 그는 이어 무대를 통해 받은 사랑을 음악으로 되돌려드리고 싶다 며 팬들과의 약속을 남겼다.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에 수많은 팬들이 눈시울을 붉혔다. 2025년의 연말, 수많은 조명이 쏟아지는 대형 아레나의 중앙 무대. 그곳에 선 한 남자, 김용빈. 그의 첫 한마디가 울려 퍼지는 순간 10만 명의 함성과 눈물이 하나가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진짜 무대. 그리고 진짜 김용빈의 시대다. 이미경 부회장의 선택은 결국 옳았다. 김용빈, 10만 관객 앞에 설 대한민국 감성의 얼굴로 떠오르다.